위성사진으로 보아도 상당한 규모의 면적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 배터리의 원료가 되는 리튬을 채굴하는 세계 최대의 광산의 모습입니다. 연간 약 195만 톤의 리튬을 캐내고 있는 호주 서부의 그린부시스 광산인데 앞으로는 많이 캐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중국 기업 CATL이 지난 2021년 7월에 획기적인 나트륨 이온 배터리 개발에 성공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생산 원가가 1킬로와트당 10달러에 불과합니다. 세계 최대 배터리 제조업체인 중국의 CATL은 2023년에 실험실 수준을 넘어 본격적인 소금 배터리 양산 체제를 갖추었습니다. CATL의 1세대 나트륨 배터리는 이미 중국 전역의 도시형 배달용 전기 승합자동차 25만 대의 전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5년 4월에는 한 발 더 나아가 제2세대 소금 배터리 기술 현황을 발표하였습니다. 마이너스 40도까지 내려가는 추운 겨울에도 배터리 용량 80% 충전까지의 소요 시간이 최대 15분밖에 걸리지 않으며 1회 충전의 주행 가능 거리 520km에 도달하는 기술을 달성했습니다. 올해 2025년부터는 CATL의 중국 엔지니어들이 푸지엔성에 위치한 30기가와트 규모의 신규 공장에서 나트륨 이온 전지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2025년 말까지 중국 자동차 회사인 체리 자동차와 BYD 같은 전기 자동차 제조업체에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소금, 즉 나트륨 이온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에 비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뛰어난 장점은 가격 경쟁력입니다. 나트륨 이온 기술은 10분의 1 가격으로 25,000달러짜리 테슬라 모델2와 같은 저가형 전기 자동차를 보다 싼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게 합니다. 거래 비용도 탄산 나트륨은 1톤당 200달러인 반면 탄산 리튬은 톤당 15,000달러입니다. 약 98% 저렴한 가격입니다. 가격 이외에 또 다른 뛰어난 장점은 배터리 화재 발생 위험성이 현저히 낮다는 점입니다. 소금을 원료로 만들기에 불이 날 염려가 거의 없습니다. 다음 세대의 전기 자동차는 Made in China 소금으로 달릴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자동차 산업 전문가들과 투자자들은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전기 자동차 분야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뛰어난 기술을 선보이면 한국인들은 종종 대륙의 실수라고 말합니다. 이제 이런 표현은 웬만하면 쓰지 않았으면 합니다. 중국은 이제 한국을 추월할 정도로 명실상부한 기술 강국입니다. 세계는 모두 인정하는데 우리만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